이 스윙 연습기로 네, 하루에 이걸 백 개씩 한다고 하는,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너무 좋아졌다고 하는데 저도 한번 처음으로 백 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열 개부터 하루에 한 개씩 올라가세요. 저는 이걸 구매하시는 분이 하루에 백 개씩 하고 샷도 좋아지고 등판도 넓어지고 모든 게 하체도 좋아지고 좋아졌다고 하니까 저도 따라 해봤는데, 하, 저도 백 개를 하는 건 처음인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너무 힘드니까 절대 백 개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 열 개 정도, 사람에 따라서 다섯 개 정도 하시고 하루에 한 개씩만 올라가세요. Step by step으로. 아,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제가 휘둘렸는데, 아, 볼을 하나 제가 백 개를 휘두르고 난 뭐 얼마 안 지났으니까, 몇 초 지났으니까 제가 이 백 개를 휘둘리고 난 다음에 드라이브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세 개만 하고 들어도 이거는 굉장히 파리채 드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하, 확실히, 네, 똑바로 잘 갔어요. 확실히 너무 가볍게 느껴져요. 그래서 드는 이유가 있어요. 예, 드라이브가 가볍게 느껴지니까 관련 근육들이 다 제대로 쓰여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